안녕 코린이들. 지금은 2023년 2월 2일 오전 8시 31분이다. 아파트 어제 새벽에 존나 올랐다 이거. 꼭대기에서 지금 숏을 잡았다. 지금 79연승이거든. 단타 79연승인데 단타 80연승 채워볼랐고, 자, 숏을 탔어. 좀 빠진다고 보거든. 일단 청산가는 19.39거든. 이거 청산 당하겠습니까? 에? 에? 그래가 단타를 79연승인데 안 믿기지요. 저도 안 믿깁니다. 근데 사실입니다. 79연승. 마지막 80연승은 좀 많이 먹어보도록 할게요. 그 풀시드 이거에서 71달러 들어갔어요. 14배율. 매우 안정적인 매매지. 아파트 같은 것도 한 20배율 가고 싶은데 안전하게 하겠다는 마인드로 잃지 않는 매매. 예, 그러니까 79연승이나 했지 않겠습니까? 여기에서나 얘기죠. 이제는 조정 와야지. 여기서는 그냥 조정 없이 올라갔지만 여기서 내려와야지. 아이, 그래가 저의 목표는 별거 없습니다. 100연승만 해보는 이 정도만 내려와도 된다. 그렇죠. 짠. <laughs> 익절 안 치죠? <laughs> 좀 더 내려온다고 보거든요. 제가 딱 진입하면 거의 다 맞아요. 맞기 때문에 이 시드를 계속 벌어왔겠죠. 자, 8%, 자, 10%만 먹고 짧게 먹고 나갈게요. 욕심 없습니다. 저는. 저 10% 완료 나있다. 10.53%. <laughs> 익절 나있다. 방금 보셨나요? 10.53% 정확히 10% 먹고 빠졌습니다. 자, 여러분들 80연승. 80연타 <laughs> 포지션네요. 보이시죠? 여기 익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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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절. 자, 뒤에까지 다 익절입니다. 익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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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절. 다 보이시나요? 익절, 익절. 이건 뭐냐면, 이거는 우리 그 방송 중에 매니저가 뭐 텍스트 해달라 그래가 200원 이거는 뺄게. 아무튼 80연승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